저희 집 새 식구 빅터를 소개합니다.
강아지 아니라 기둥 같다, 기둥. 그래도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많은 고생을 하고 저희 집에 왔으니 참 다행이지요.
저희 집 새 식구 빅터는요, 칠곡보호소에서 왔습니다. 제가 빅터를 처음 만난 거는 10월 13일이었는데요. 제가 마트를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부부분이 얘를 지켜보면서 누구한테 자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강아지 주인이세요? 이게 주인이에요? 하는데 계속 그러시길래 주변을 둘러봤더니 저밖에 없어가지고 저요? 하고 물어봤더니 저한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주인이 없었던 개였던 거죠. 근데 상태가 너무 깨끗해서 아, 이게 주인이 있는데 그냥 밖에 막 다니는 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그래서 저도 거기서 발걸음 멈춰서 얘를 이렇게 딱 보다가 아, 이제 인터넷에 한번 올려봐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부부분께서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꼭 인터넷에 올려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날 처음으로 포인핸드라는 앱을 깔아서 이 아이 사진을 찍어서 올렸어요. 근데 올리고 보니까 저희 사는 동네에서 글이 계속 올라온 애였더라고요. 저는 거기다가 이제 하나를 더 추가를 한 셈이고, 그 글들을 찬찬히 보니까 9월에도 올라온 게 있었고, 이제 중간중간에 올라온 다른 목격글도 보면 그 소방관분들도 왔었는데 소방관분들도 이제 못 잡아서 얘가 그렇게 길거리 생활을 오래 했다 그래요. 그날 13일에 글을 올리고 얘를 다시 찾아봤더니 얘가 없어졌어요. 저를 따라오면은 일단은 임시보호를 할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없어졌길래 잊고 살았죠. 어떻게 잘 살고 있지 않을까, 아니면 혹시 주인이 있는 개라서 주인분한테 가지 않았을까 하고 잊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며칠 전에 제가 올렸던 목격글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이 강아지를 형곡에서 봤는데 칠곡으로 신고를 했냐는 댓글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지? 나는 형곡동에서 봤다고 목격글을 올렸는데 칠곡이라니, 이 앱을 잘 이용할 줄 모르는 분이 잘못 보고 그렇게 댓글을 다셨나 보다 하고 답 댓글을 딱 달았죠. 제가 봤을 때는 형곡동으로 신고가 돼 있는데요 라고 그렇게 글을 올렸는데 그 댓글 단 분이 칠곡보호소에서 얘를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제가 형곡동에서 이 친구를 발견해서 그날 목격글을 올리고 칠곡보호소로 유기견 신고를 한 줄 아셨던 거죠. 근데 보면은 많은 분들이 유기견 보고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유기견 보고 신고를 하면 보호소에 가게 되고 주인이 나타나지 않거나 입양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안락사 된다는 거를 다들 아시니까 길거리 생활하는 게 안 됐지만은 신고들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저희 동네에 있었던 애인데 저기 멀리 칠곡보호소에서 보호가 되고 있었더라고요. 구미에 사시면서 칠곡보호소에 봉사 가시는 분이 보호소에서 이 친구를 보고 그 포인핸드에서 제가 올린 글을 보고 거기다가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던 거죠. 아유, 이게 얼마나 인연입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여행이 너무 잘 된 것 같다.
<laughs> 네. 진짜 저도 네.
인연이 되려고 하면 또 이렇게 된다, 그죠?
저도 생각하기를 그때 애 눈빛이 너무 안 잊혔는데 이렇게 또 그 댓글 달린 걸 보니까 '아, 이게 인연이구나.'
네.
싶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댓글을 달아놓고 얘 글 올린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하필 또 지금 통화하시는 분한테 제가 댓글을 달아가지고.
아 네.
아, 근데 너무 인연이다.
제가
이런 거 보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되게 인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빅터가 우리 집에 올 인연인가 보다. 이거는 데스티니다. 이렇게 느끼고 6시가 지났었는데 칠곡보호소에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내일이라도 우리 빅터가 혹시 안락사 처리될까 봐서 빨리 전화를 드렸죠. 그래서 바로 보호소장님께 내일이라도 이제 입양을 할 수 있는지 여쭈게 되었고, 이제 어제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하고 연계를 해주셔서 그분이 보호소에서 저희 집까지 이 빅터를 옮겨주셔서 이렇게 저희 집 새 식구가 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유기견 생활을 좀 빅터가 오래 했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핵인싸더라고요. 이 엉덩이를 제 무릎에 딱 들이밀면서 이렇게 딱 콕 안기고 막 애교 부리고 뽀뽀해주고 그렇게 저희 집에 온 지 3시간 만에 적응 완료했습니다. 짝짝짝짝. 그래서 혹시라도 구미 형곡동 사시는 분들 중에 이 아이를 아시는 분들, 요새 안 보여서 걱정된다 하셨던 분들은 딱 이제 걱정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너무 순하고 성격도 너무 좋고 진짜 이렇게 저희 집에 올 인연이 돼가지고 잘 만난 것 같아요. 집도 잘 지키고 순하고 착하고. 여러분 혹시라도 강아지 키울 생각 있으시다면 절대 분양 말고 입양하세요. 진짜. 아휴, 얘가 보호소에 있을 때 그렇게 떨었다 그래요. 무서우니까. 얘가 사람을 되게 잘 따르는데 신고 들어가서 잡으려고 그러면은 그렇게 안 잡히려고. 그렇게 안 잡히려고 그랬다 그래요. 아마 빅터가 잡혀가면은 안락사 되는 거를 조금 알지 않았나. 그러다가 이제 칠곡보호소에 가게 된 거는 칠곡에서 어떤 분이 이 친구를 임시보호를 하다가 그 칠곡보호소에 맡겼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떤 집에 가서 임시보호가 되고 있다가 보호소에 이제 딱 가가지고 결국 보호소 생활을 하게 됐던 거죠. 원래는 얘가 잡히는 애는 아니에요. 네, 그래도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많은 고생을 하고 저희 집에 왔으니 참 다행이지요. 근데 아직은 조금 큰 목소리 이런 거를 좀 무서워하긴 해요.
왼쪽으로 트위스트해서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켜 양쪽 무릎을 세울 거고요. 가볍게 사이드 스텝을 하겠습니다. 깍지를 껴서 검지만 제외하고 깍지를 껴요. 찌는 앞장, 양손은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가볍게 기울였다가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사이드 백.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내려갔다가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려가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합니다. 셋.
빅터랑 저랑 저희 엄마랑 꾸미는 이렇게 네 식구가 돼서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빅터 마지막으로 인사드리자. 안녕히 계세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불편했지? 응.